유형 삼 번 주어진 구간에서 증가 감소 풀어볼게요. 십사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열린 구간에서 증가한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요 구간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 그럼 얘 미분해보자. 에프프라임엑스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k 이렇게 생겼어. 그럼 얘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고 아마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x값이. 근데 여기 이 구간에서 증가한다는 건 얘가 일하고 사를 넣었을 때 어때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뜻이겠죠? 다시 말하면 에프프라임에다가 일을 넣었을 때 걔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에프프라임에다가 사를 넣었을 때 걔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뜻과 똑같습니다. 여기다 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k는 결국 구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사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육십사, 사, 사, 십육, 사십팔, 마이너스 사십팔, 마이너스 육십사, 이십사 플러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k가, k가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넘어가면 칠십이보다 크거나 같겠네. 그럼 여기서 이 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칠백십오 번 함수 에프엑스가 열린 구간에 속하는 임의의 두 실수에 대해서 x값이 크면 함수값이 줄어들어. 무슨 함수지? 지금 감소하게 해달라 뜻인 거죠. 감소하게. 그럼 에프프라임엑스가 요 구간에서 영보다 작거나 같게 해주세요라는 뜻이니까 미분해보자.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에이고 얘를 그려주면 요렇게 아래로 볼록한 요 그래프인데 어디서? 일하고 여기 일하고 삼에서 여기 일하고 삼에서 어떤 값 가져야 돼? 음수값 같게 해달라는 거야. 해석해주면 에프프라임에 일 넣었을 때 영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고, 그죠? 에프프라임에 삼 넣었을 때 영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고, 왜냐면 여기 영이어서 상관이 없으니까 요렇게 되면 이 구간이 포함되는 거니까. 자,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넘어가주면 넘어갔을 때 a는 뭐보다 작거나 같냐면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겠네요. 삼 넣어주면 얘가 이십칠 마이너스 육십삼 십팔이니까 구구, 구 플러스 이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정리해주면 이 에이가 마이너스 구고요. a가 뭐보다 작거나 같아? 이분의 마이너스 구보다 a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요거의 교집합은 결국 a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 친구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겠네. 십육 번. 어려워요. 자, 에프엑스가 곡선에서 위의 점에서의 y절편은 이거라고 하자. 제가 멈춰서 일단 구할게. 이거에서의 접선을 찾아보면 일단 t, 어디 지나? t 세제곱 플러스 이 에이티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요거 지나고 기울기가 뭐냐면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에이티 마이너스 얘가 기울기야. 그럼 직선 구해주면 y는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에이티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t 플러스 t 세제곱 더하기 이 에이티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이런 뜻이고, 얘가 y절편이 지티라는 건 영, 지티를 지난다는 거랑 똑같아요. 대입해주면 지티는 자, 얘가 영이 될 거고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티 제곱 플러스 에이티 더하기 t 세제곱 플러스 이 에이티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요거 정리해주면 일단 정리, 여기 제곱인데 여기 제곱, 여기 세제곱 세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되고요. 요거 이거 이거 정리되면 마이너스 이 에이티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근데 얘가 영에서 사에서 증가한다는 거, 이 g prime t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요거 해석해주면 g prime t가 증가한다는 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어디서? 열린 구간 영하고 사에서. 그럼 g prime x 찾아볼게요. g prime t라고 쓸게요. g prime t를 찾아볼게. 마이너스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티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요 범위에서. 그럼 얘를 구해주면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일 거고, 거기가 어디? 영하고 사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뒤집어주면 여기가 영하고 여기가 사 이런 뜻이야. 다시 생각해주면 g prime에다가 영 넣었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영 집어넣으면 영이고 영보다 크거나 같네. 그럼 여기는 무조건 여기가 영인 건 확실하고요. 그럼 g prime에다가 사 넣었을 때 어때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마이너스 육 곱하기 십육 빼기 십육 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양변에 십육 다 곱해주고요. 마이너스 곱해주면 육 플러스 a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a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거나 같네. 이때 a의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육 되겠습니다.